박준 씨는 제가 팬이고요. 또 한 명이 이렇게 가는군요.
<laughs> 네.
근데 운도 더군다나 이제 서른일곱에 대운이 들어왔는데 몸지망이 같이 들어왔단 말이죠.
네. 네.
올해는 결혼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오늘은 되게 화사하게 꾸미고 오셨네요.
아, 예.
혹시 뭐 신경의 변화가 좀 있으셨나요?
아니요. 만신이라 하면, 무당이라 하면 하한복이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컨텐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트로트 스타죠. 한 잔에 라는 노래 아시나요, 선생님?
한 잔에, 한 잔에 이거?
<laughs> 네.
아, 네네.
오늘은 그 한 잔의 주인공 박군 씨가 어, 결혼 발표를 해서 박군 씨와 그리고 한영 씨 좀 궁합이 궁금해서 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아, 음.
네, 바로 사주 한번 불러드릴게요.
아, 일단 박준 씨는 제가 팬이고요.
오, 네.
네, 팬인데 또 한 명이 이렇게 가는군요.
<laughs> 네.
근데 어, 이분이 올해 서른일곱 살이 되셨어요.
네.
근데 이제 또 범해고 본인도 범 뛰고 운도 더군다나 이제 서른일곱에 대운이 들어왔는데 몸지망이 같이 들어왔단 말이죠.
네. 네. 네.
올해는 결혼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요?
네, 내가 사랑하는 팬이 아픈 건 싫거든요.
어.
<laughs> 내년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내년에 결혼해야 결혼 생활이 좀 오래 가는 건가요?
네, 그리고 이분은 자기가 좀 이렇게 성격은 좋으신 것 같지만 가부장적인 면이 있으신단 말이에요.
네. 네.
어, 더군다나 이제 정월 생일이랑 성질도 깔탈스럽고 이렇게 선이 정확한 사람인데 또 이분이 아픈 게 몸진방도 있는데 또 사주 자체에도 그런 변명이 나오는 몸수가 안 좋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이게 겹쳐버리면 안 되니까 올해는 혼인을 하면 안 되는 해거든요.
음. 음.
내년에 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오래 보고 싶거든요. 음, 그리고 이 여자분 나이가 되게 연상이시네.
<laughs> 네. 네.
복을 받고 태어나서 그러나 어, 연하의 남자랑 이렇게.
음. 네.
근데 이분이 천상화예요. 하늘의 풀. 성질이 남한테 지지 못해요. 어, 처음에 이렇게 연애를 할 때는 남자한테 이랬어 저랬어 부드럽게 하다가 이제 막상 결혼하고 살면 나오죠.
네.
남자들 그러잖아요. 흔히 아, 처음엔 여자 같아서 여리고여리 같아서 결혼했더니 여자가 조교 같다.
어. 네.
해병대 조교 같다.
음. 네.
그런 케이스죠. 어, 박군이 좀 잡혀 살지 않을까.
어.
근데 박군이 절대 잡히는 사주가 아니거든요. 그럼 많이 싸움이 나겠죠.
아.
막 죽고 못 살아도 치약 짜는 것 때문에 이혼을 하네 안 하는 판국에 이렇게 만나서 안 해야 되는 올해 결혼을 하면 어, 안 되죠.
네. 네.
그럼 파탄입니다.
어.
음.
지금 현재 상으로는 궁합이 굉장히 안 좋은 거네요, 선생님.
네. 그리고 두 분이서 사시면 여자가 모든 걸 주동해서 살아야 되는 사주세요.
두 분 궁합이.
음,
여자가 돈을 더 벌고 더 관리를 해야 되는.
네.
경제적인 거를 여자가 잡게 되는.
아, 아,
근데 이 남자분은 그 꼴을 못 보거든요. 그러면 아마 트러블이 많을 것 같아요.
음, 아,
올해는 좀 피하시고 내년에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음.
그러면 혹시 선생님 이분들 이 세는 좀 언제쯤으로 보이시는지.
이세요?
네.
음, 몸이 이런데 뭐 애까지?
<laughs>
<laughs> 애기는 쉽게 들었을 것 같아요. 내년 겨울.
어, 내년 겨울.
응. 임신 소식은 그때쯤? 음.
음.
결혼하시면 명다리 걸러오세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이분들 결혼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박군 씨가 지고 사는 거 말고 혹시 조금 더 주의해야 될 거 있을까요?
응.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이게 좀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너무 이게 틀려요.
네.
음. 서로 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막 이렇게 오랫동안 행복하게 뭐 사랑을 키워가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어, 굉장히 궁합은 안 좋지만 이것도 근데 본인들이 어떻게 삶에 사느냐에 따라서 또 바뀔 수도 있는 거죠, 당연히.
그죠? 여자분이 져줘야죠.
음,
여자분이 많이 속앓이를 하고 사시면 살겠죠.
네.
음. 그리고 이왕이면 여탕꽃 하시고 결혼하시면 좋겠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또 이렇게 본인들의 삶의 행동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많은 팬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응원합니다.
네. 또 선생님께서 이렇게 궁합도 굉장히 잘 봐주시는 분이니까 궁합이나 사주 같은 게 궁금하시면 왼쪽 상단에 선생님 번호로 연락 많이 주시고요.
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